나이를 먹는다는 건 머리카락만 새는 게 아니고 세상의 소리도 조금씩 다르게 들리는 것입니다. 어릴 땐 귀에 거슬리던 새소리가 지금은 고요함을 채워주는 음악처럼 들릴 때가 있죠. 그게 바로 나이를 먹는다는 겁니다. 청춘을 지나며 깨닫게 되는 것들. 젊을 땐 빨리 걷는 게 좋았습니다. 일 분이라도 늦으면 큰일 나는 줄 알았죠. 지하철에서 뛰고 점심시간에도 일하면서 밥을 먹고. 그런데 요즘은 어떠세요? 이젠 천천히 걷는 길에서 행복을 발견하게 됩니다. 나무가 몇 년을 그 자리에 있었는지, 어제 내린 비가 얼마나 향기로웠는지 그런 걸 드디어 느끼게 되죠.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. 이 말 나이 들어보니 진짜더라고요. 나이와 외로움, 그리고 깊이. 나이를 먹는다는 건 주변이 점점 조용해진다는 뜻이기도 해요. 연락 자주 오던 친구는 애 키우느라 바쁘고, 회사에서 나가면 하루 전화 한 통도 없는 날도 있죠. 근데 그 조용함 속에 내 숨소리와 마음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. 어느 육십 대 아주머니는 이렇게 말하셨어요. 예전엔 사람한테 힘받았는데 요즘은 혼자 있는 시간이 제일 편해요. 이젠 나를 돌볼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달까요? 그게 바로 나이 듦의 특권 아닐까요? 자연이 가르쳐주는 나이 듦의 방식. 한 번은 등산길에서 노란 단풍을 밟으며 올라가던 중 어르신 한 분이 그러시더군요. 나무도 늙으면 색깔이 더 고와져. 사람도 마찬가지야. 정말 그렇습니다. 봄의 꽃이 예쁘지만 가을의 나무는 경이롭습니다. 젊음은 반짝이고 노년은 깊고 따뜻합니다. 눈에 띄진 않아도 시간이 쌓인 그 결이 다르니까요. 나이를 먹으면 사람이 바뀐다? 맞아요. 바뀝니다. 예전엔 말로 대답하던 걸 이젠 미소로 넘기고, 예전엔 달리자 하던 걸 이젠 걷자고 말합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바뀌는 건 관계입니다. 이젠 사람을 얻는 게 아니라 놓는 법을 배운다. 연락 안 되는 친구, 그럴 수도 있지. 서운한 말 들었어도 그 사람 입장도 있었겠지. 예전엔 불편했던 관계들이 지금은 그냥 흘려보낼 수 있게 됩니다. 왜냐면 내 마음이 단단해졌거든요. 나이 들면 자기 자신을 다독이는 시간. 젊을 땐 남이 나를 칭찬해야 안심이 됐죠. 누가 수고했어요 해줘야 내 하루가 가치 있어 보였고요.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? 스스로에게 말을 건넬 줄 아는 사람이 됩니다. 오늘도 수고했다 하나. 지금 이만하면 잘하고 있어.
이런 말 젊을 땐 오글거렸지만 이젠 살면서 꼭 필요한 말이 됐어요. 나이 들면 축복입니다. 이제는 성공보다 균형이, 속도보다 건강이 중요해졌습니다. 무언가를 얻는 삶보다 무언가를 지키는 삶으로 바뀐 거죠. 그래서요, 나이를 먹는다는 건 슬픈 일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시간이 우리에게 준 가장 따뜻한 선물입니다. 지금 나이 든 나 자신을 아주 많이 칭찬해 주세요. 구독, 좋아요로 더 많은 소식 받아가세요.